할아버지가 지금 당신 말소리로 해야지. 매워 그래. 그거 맵지? 어? 할아버지가 그거 맵다고 그러잖아. 매워?
에?
어. 할아버지가.
할아버지.
할아버지가 뭐 할아버지하고 통화해. 해봐. 말해봐. <laughs> 그 빨리 할아버지.
안 매워.
안 매워지? 매워지?
매워.
아니 매웠잖아.
매워.
왜 안 매워? 할아버지가 맵다고 그러면 매운 거지. 할아버지가 왜 매워 그래? 안 매워?
응.
할아버지하고 둘이 아까 계속 매워 안 매워 하고. 응? 할아버지는 맵다고 그러고 하일이는 안 맵대 저게. 진짜 안 매워?
응.
어, 맛있어?
응.
근데 할아버지는 왜 맵다고 그래?
어?
할아버지는 왜 맵다고 그래?
예?
어. 야, 할아버지가 눈이 이뻐, 코가 이뻐, 입이 이뻐 그러면 어디가 이쁘다고?
응?
너는 어디가 이뻐?
입.
입이 왜 이뻐? 할아버지 맨날 수염 있는 입으로 뽀뽀하지? 하일이? 아이, 하일이가 좋아하는 노래 나오네. Bible tells me so. Little ones to him belong. Then we, 아이고 다 먹네. 매운데 그거.
No.
안 매워.